예, 이번 태풍은 보신 것처럼 울산에 심각한 피해로 이어지진 않았지만 도시 곳곳에 생채기를 냈습니다. 울산에선 20대 1명이 불어난 하천에 휩쓸려 실종되기도 했는데요. 도심과 해안가를 가리지 않고 1,000건이 넘는 태풍 관련 신고가 119에 접수됐습니다. 배윤주 기자입니다.
불어난 강물에 나무 한 그루를 붙들고 고립된 노인. 안전로프를 맨 구조대원이 가슴까지 오는 물을 헤치고 가까스로 구조에 나섭니다. 불어난 하천물이 급류로 변하면서 울주군 언양읍에서는 20대 남성이 실종됐습니다.
20대 남성이 실종된 남천교 하부입니다. 하천물이 급속히 불어나면서 평소 차량이 드나들던 입구까지 완전히 물에 잠겼습니다.
25살 박모 씨를 수색하기 위해 수십 명의 인력과 장비 8대가 투입됐지만 급류 탓에 작업 초반부터 난항을 겪었습니다.
지금 물살이 갑자기 너무 세기 때문에 우리가 대원들이 그 물속으로 들어갈 수가 없잖아요. 들어갈 수가 없어서 일단 주변을 집중적으로 수색을 하고 있는 중이고.
도심에선 강풍 피해도 발생했습니다. 건물 옥상에 있던 철제 구조물이 건너편 차도까지 날아가며 전선줄을 건드려 빌라 전체가 정전됐고
콩 하고 났어요. 콩 하고 엄청 크게 콩 하고 났기 때문에 우리 전부 다 나와본 거죠. 근데 이게 날라왔더라고요. 전기 다 갔어요. 이 건물에 전기 다 갔어요, 지금.
언양읍 반천리 일대 주택 140여 가구도 강풍으로 인한 정전 피해를 봤습니다. 해변가 풍경도 처참히 변했습니다. 해수욕장을 수놓았던 소나무 수십 그루는 도미노처럼 쓰러졌고 컨테이너 세 동은 블록처럼 나뒹굴고 한 동은 아예 바다에 둥둥 떠 있습니다. 밤을 지새운 주민들은 흙탕물로 변한 바다 앞에 모여들고 그림 같던 슬도 풍경도 공사장을 방불케 할 모습으로 변했습니다. 슬도 앞바다에 사람들이 다니던 길과 주차장은 강한 파도에 떠밀려온 바위와 해조류 그리고 바다 쓰레기들로 뒤덮였습니다. 태풍이 할퀴고 간 이틀간 울산 소방본부에는 1,100건이 넘는 태풍 관련 신고가 접수됐습니다. ubc 뉴스 배윤주입니다.